네, 6모 33번입니다. 빈칸 문장 먼저 읽어볼게요. 짧은 기간 동안 the trade-off, trade-off라는 개념은 여기 한번 적어볼까요? 어떤 것을 얻기 위해서 다른 무언가를 포기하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를 플러스를 얻기 위해서 마이너스를 포기하는 거를 좀 trade-off라고 해요. 상호 보완 또는 절충안 그런 관계를 trade-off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절충안, 내가 뭔가를 얻기 위해서 잃는 그런 상황이 가치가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무언가를 했을 때 we start to miss cues and signals. 신호 이런 거를 잃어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했을 때 마이너스다라는 내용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뭘 했을 때, 즉 주제를 찾아야 되겠죠. 첫 번째 부분에서 도입에서 narrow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좁힌다는 거는 내가 선택과 집중하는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그 선택과 집중에 대해서 장점이 언급되죠. 플러스입니다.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돼요 라고 여기까지 나오다가 하지만 무언가를 했을 때 그럼 집중과 일단 관련이 돼야 되고 근데 그냥 단순히 집중이 아니라 뭘 어떻게 집중했을 때 신호랑 cues 뭔가 단서를 잃어버리기 쉽냐. We get locked in only in on one path. 어떤 한 길에 갇힌다면 without being able to step back. 어디 물러설 수도 없고 and see a better route. 더 나은 길도 볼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게 이렇게 했을 때 we start to miss cues and signals에 대한 또 다른 결과, 첫 번째 결과는 단서랑 신호를 잃어버릴 수 있고 더 나은 길을 찾지 못하고 이도 저도 갈 데 없이 한 곳에 멈추고 갇히고 그리고 집중을 오랫동안 했을 때 이게 답이죠. 그래서 여기 들어갈 말은 집중을 오래 하면 사고가 일어나고 그리고 성과율이 낮아진다라는 집중을 오래 한다. 답은 4번이죠. Zoom in이 뭔가를 이렇게 zoom in 확대한다는 건데 우리 집중력, 집중, 내가 attention을 관심 두고 있는 바를 zoom in 한다고 하면 집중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디테일 가겠습니다. 뭔가 우리가 좁힐 때 redirect 방향을 바꾸죠. 우리의 계산 능력 하는 거를 어디로 바꾸냐면 소량의 프로세스로 중요한 것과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은 중요한 걸로 간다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기말고사 만약에 앞두고 있을 때 선택과 집중해야 된다. 내가 정말 올려야 되는 과목, 진짜 중요한 과목들을 선택과 집중하죠, 여러분도.
그래서 it's as if to help with our slow Wi-Fi. 와이파이가 느릴 때 그걸 돕기 위해서 우리 마치 뭐예요? 다른 것들 다 disconnect 하고 그래서 our video conference가 뭔가 지체되지 않게 하게끔 선택과 집중을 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장점은 목표 달성이고 distraction 중요한 단어입니다. 집중을 산만하게 하는 요소 distractions라고 하고 이런 것들 다 삭제해서 집중할 수 있는 것만 딱 두죠, 목표를. 그래서 home in이라는 거는 집으로 들어갔을 때가 아니라 전념했을 때 narrowing이랑 같은 표현, 동기부여 강도가 올라가게 되고 뭘 강화하나요? 우리 앞에 있는 것이 해야 하는 거다. 그 다음에 해야 하는 거다라고 강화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 the trade-off는 집중을 하는 건데 뭘 잃게 됩니까? 집중을 하면 집중 방해 요소는 이제 버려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목표를 얻기 위해 내 목표의 모든 것, 그 집중을 산만하게 하는 집중 방해 요소 그 외에도 다른 덜 중요한 것들을 포기하는 것이 가치가 있지만 너무 오랫동안 그걸 유지했을 때는 뭔가 망한다. <laughs> 네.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라는 글이었습니다. 자, 이제 5모 가겠습니다. 5모 33번 문제예요. 자, 여기서 5모 33번은 좀 어려운 개념, 헷갈리는데요, 내용이. Expense 하면 비용이죠. 손실인데 신호 정직성이라는 거는 어떤 신호를 여기서 정보라고 생각하면 돼요. 정보를 정직하게 전달하고 표현하는 거를 신호 정직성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신호 정직성은 뭐 강화될 수 있다라는 건데 신호 정직성을 강하게 하는 그런 대가가 뭐냐? Potential reputational cost. 평판 비용이라는 거예요. 평판 비용은 뭐냐? 내가 평판을 명성을 유지하는 데 드는 비용을 평판 비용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평판 비용을 통해서 그 정보를 정직하게 전달하고 표현하고 거짓말 안 치는 게 좀 더 강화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삼성이 평판 비용이 많이 들까요? 아니면 그냥 동네 구멍가게가 평판 비용이 많이 들까요? 삼성이 글로벌한 다국적 기업이기 때문에 평판 비용이 많이 들죠. 그러니까 삼성은 좀 더 정보를 더 정직하게 전달하고 표현한다는 거예요. 왜? 그러면 너무 높은 것에 있기 때문에 떨어지면 타격이 크잖아요. 그래서 예시로서 뭐가 나오냐면 이제 poison frog랑 tail of peacock, 그래서 공작새와 그 독성을 가진 개구리, 도깨구리 그런 것들에 대한 예시가 나오는데 얘네들은 목격자가만 보는 목격자가 많아요. 왜냐, 눈에 띄잖아요. 그러니까 딱 봐도 얘는 정직하게 독을 가지고 있다 또는 화려하다라는 게 드러나는 건데 이 부분이 잘 이해 안 돼도 그 다음 부분에서 더 정확하게 하고자 하는 말은 신호를 목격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위험이 더 큰 거예요. 어떤 위험? 거짓말 치는 신호자, 정보를 전달하는 그 사기꾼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사기꾼의 위험이 많은 거야. 그러니까 사기꾼들은 보는 사람들이 많은 데에서는 이제 사기 안 치고 딱 보이스피싱, 딱 1대1로 전화할 수 있는 그런 곳에서는 사기를 많이 치죠. 다시 말해 목격자가 많을수록 정직하지 않았을 때 리스크가 크다. 다시 말해서 신호 정직성을 여기서 한 번 더 언급하게 되는 거예요. 즉 정직하지 않았을 때 리스크가 크다는 말은 평판 비용이 큰 거죠. 모두에게 보이면 거짓말했을 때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평판 비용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the arrival of digital communications, 그러니까 디지털 커뮤니케이션이 이제 한 사람을 온라인으로 1대1로 targeting 할 수 있는 온라인 광고, 타겟 광고가 발달하게 되고 이게 그 reputation risk를 제한을 하게 된다. 평판 비용이 커야지 신호가 정직하게 되는데 정보를 정직하게 표현할 수 있는데 근데 평판 비용이 적어? 어? 나 평판의 명성 유지에 드는 비용이 적잖아. 그러면 나 망해도 상관없어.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거짓말 치는 그런 정직하지 않았을 때 리스크가 적기 때문에 그런 targeting 온라인 광고에서 성행하게 된다. 특정 소수에게만 보이면 거짓말해도 리스크가 적기 때문에 평판 비용이 낮은 거예요. 여기는 목격자가 적고 targeting 딱 한 명만 targeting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내용이 쭉 이어지고 이제 그러면 여기 뒷부분이 이해가 더 잘 될 겁니다. Targeting은 signaling, 그래서 신호 주기를 뭔가 망친다 라는 말은 너에게만 targeting하는 그런 광고가 마치 상품 판매를 위해 임의의 권유 전화인 거고 public message는 아닌 거죠. It doesn't carry the same credible information about the seller's intentions. 그래서 평판 비용이 free of 하면 없다는 거니까 거의 없다. 거의 무방하다라고, 무방하다. 그러니까 무방하다라기보다는 평판 비용이 없다라고 볼게요. 그냥 평판 비용에서 자유롭다. 없기 때문에 신뢰하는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 치는 deceptive sellers는 더 성공하게 되죠. 온라인에서. 왜? 여기서는 딱 한 명만 타겟할 수 있으니까 뭐보다는 대중적인 매체 채널보다는. 그래서 to build trust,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되나? 목격자가 많아야지 그 정보를 신뢰할 수 있잖아요. 평판 비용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답은 other people have seen it too. 그게 됩니다. 자, 다시 디테일로 들어가 보시면 이 부분이 좀 헷갈려서 내용을 좀 위주로 설명했고요. 선생님이 같은 편 표현을 이런 식으로 다 정리했기 때문에 스스로 한 번 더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문법 위주로 다시 보면 the more witness a signal, the higher the risk is. 여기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이 나타났죠. 그래서 there are이라는 부분이 여기 생략돼서 더 목격자가 많을수록 위험이 더 크다. 누구한테? 사기꾼 치는, 사기치는 사람들한테. 자, 그 다음 사실 다 해석을 했기 때문에 여기 부분만 한 번 더 보고 넘어갈게요. 디지털 커뮤니케이션, 즉 specifically targeted ads online, 맞춤 겨냥된 그것과 같은 표현은 tailored라는 표현. tailor가 여러분 그 맞춤 양복 만드는 재단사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tailored는 뭔가 맞춤의 겨냥된이라는 표현과 같다. 그래서 tailored ads online과 같은 그런 기술이 또는 커뮤니케이션이 도입되면서 평판 비용이 줄어드는 거예요. 뭘 하면서 줄어들면서 커뮤니케이션의 시그널의 영향을 줄이면서. 그러니까 모든 그 영향력이 대중보다는 딱 특정 그룹 또는 한 사람한테만 그 영향력이 가기 때문에 평판 비용이 줄어든다. 그래서 더 거짓말 치게 되고 신호의 정직성이 떨어지는 거죠.